자, 안녕하세요. 예. 주코의 봉숭아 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초보분들, 처음 하시는 초급자분들 투자하시는데 조심해야 할 부분과 코인 매수에서 어떤 코인을 사야지 좋은 코인을 사고 나에게 수익을 안겨줄 코인인지, 그 선별법 가장 중요하죠. 그런 선별법에 대해서 여러가지 네 가지 정도 얘기를 한번 해보고 좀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종목 선별보다 종목 분석보다 공부하는 그런 개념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코인 매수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예, 종목 선별하는 거죠. 예, 종목 선별, 선택, 종목 선별, 종목 선택. 그러면 처음에 코인 하시는 분들 대부분 하나 한 5개, 4개, 5개를 이렇게 뽑아 놓으세요. 이렇게 종목군들. 아, 이거 좋아 보여. 이게 좋대. 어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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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좋대. 이렇게 하고 꼭 종목 매수 선별은 이렇게 몇 가지를 뽑아 놓은 다음에 여기서 한 종목, 두 종목을 내지는 선별을 해야 되는데, 초보분들은 모르세요. 어떤 걸 사야 될지. 이게 여기 좋아? 이게 좋을까? 뭐 이렇게 좀 의아해하고 처음에 어떤 걸 살지 굉장히 불안해하고 샀는데 떨어지면 과연 이 종목이 안 좋아서 떨어지는 건가? 막 이런 의심과 이런 게 있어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래서 잘 시청 바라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예, 구독, 좋아요, 예, 알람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예, 알람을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아마 유용한 영상 좀 많이 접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 일단 이런 종목 선별과 함께 지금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게, 우리가 이 종목 리플이라는 종목을 만약에 샀으면 이 종목을 언제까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중기로 샀는지 단기로 샀는지 장기로 샀는지 이걸 꼭 알고 사야 됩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최소한도 종목에 분석은 해봐야 되겠죠. 내가 사는 거니까 종목의 분석. 예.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고 어떤 플랫폼을 가졌는지는 아셔야 되고요. 이 종목, 내가 가진 종목에 대해서도 따져봐야 돼요. 따져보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다라는 거 최소한 그거는 좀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제 종목 분석이 끝나면 이 종목을 장기로 끌고 가신 건지, 내가 볼 때는 내 성향에서 나는 단기로 갖고 갈 거야 이렇게, 아니면 내가 중기로 그냥 끌고 갈 거야, 어느 정도까지 이 정도까지 수익 내면 팔 거야 라고 서로 선택을 하고 아마 많이 사실 건데, 이런 선택을 안 하고 사신 분들이 태반이라는 거. 그리고 선택을 하셨다 하더라도 단기로 사셨는데 단기로 사셨으면 손절 라인을 좀 잡으셔야 돼요. 손절. 단기로 샀는데 물리니까 장기로 끌고 가거나, 아니면 단기로 샀는데 수익이 내가 한 3%만 보기로 했는데 한 5%가 났어. 그러면 주위에서도 막 좋다고 뉴스에서 때려. 그러면 이게 또 중기로 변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 단기가 또 중기로 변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꼬꾸라지면 또 손실 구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아마 수익을 못 낸다 하더라도 단기, 더 간다 하더라도 중기, 장기, 이거는 종목에서 확실히 선을 그어놓고 가지고 매수를 하시라. 이 원칙은 지키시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단기가 중기가 될 수는 없고요. 중기가 단기가 될 수 없습니다. 예. 저는 이거 대대손손으로 말했지만 대대손손은 장기입니다. 장기. 예. 장기로 끌고 간다 하더라도 저는 익절 구간 50% 올땡 냉땡을 써가면서 끌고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장기로 가점으로 접근을 했기 때문에 제가 큰 수익을 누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칙은 충분히 지키면서 하셔야 되고요. 그 장기인지 중기인지 단기인지는 자기가 전략을 잘 세우면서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익 실현하면서 끌고 간 그런 전략, 계좌 관리하면서 끌고 가는 전략. 자, 좋아 보이는 종목군들을 선택 방법. 이거는 뭐냐면 종목군을 하나, 둘, 세 개, 네 개를 선택을 했어요. 이 중에서 추려내야 돼요. 두 개를. 그랬을 때 어떤 종목을 우선적으로 추려내냐면, 좋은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추려내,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볼게요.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이냐, 제가 오늘 아까 봤던 예를 들어서, 자, 온톨로지 이런 종목을 예를 들어서 보면, 자, 좋아 보이는 종목군 추릴 때는 주봉상, 자, 좀 장기로, 주봉상 봤을 때 이렇게 주봉상 계속적으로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 크게 이렇게 터지는 종목, 이런 종목들이 좋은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 구간들의 타점을 잡으시면 돼요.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돼요. 자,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주봉상으로 급하게 굉장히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게 원래 메이저가 들어왔는지 이걸 봐야 돼요. 메이저급이 들어왔어요. 굉장히 메이저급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선택하시면 돼요. 종목군 간에 이런 종목이 있는지 누가 봐도 굉장히 매수를 했어요. 어느 정도까지 띄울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런 종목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종목이 있냐면 크게 뭐 주목받지 못하는 종목도 많죠. 예를 들어서 뭐 아무거나 한번 눌러볼까요? 옵저버 눌러볼까요? 자, 이런 종목 크게 주목, 지금 보시면 아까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죠. 확연히 차이가 나죠. 예를 들어서 옵저버를 샀다. 옵저버를 종목군에 온톨로지하고 옵저버가 있다. 그러면 온톨로지를 선택하는 게 맞겠죠. 그죠? 네. 어떤 구간인지 아시겠죠? 지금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매도세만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구간은 약간 보류를 하시라. 그죠? 보류를 해주시고 또 한번 또 다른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거나 볼게요. 뭐 스트라티스도 좋고 뭐 아무거나 <clears throat> 한번 찍어 볼게요. 캐리도 한번 볼게요. 자, 캐리도 요 최근에 들어와서 매도세가 굉장히 나왔죠. 그죠? 요 구간에서는 선택할 만 했죠. 예, 요 구간에서는 선택할 만 했죠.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튀어 올랐죠. 자, 매도세가 나온 이 시점부터는 약간 메리트가 떨어지죠. 예. 그래서 온톨로지는 최근에도 계속해서 매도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아주 상당히 온톨로지를 선택하겠죠. 얘도 종목군이 포함됐다면. 그럼 넴 한번 볼까요? 넴. 공부가 되죠. 넴도 상당히 좋습니다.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거를 어떻게 공부를 하냐면 저점이잖아요. 이 구간이 저점. 이 구간이 저점이죠. 이쪽이 고점이고 이쪽 저점. 저점에서 어떻게 해요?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그죠? 저점 구간에서 매수세가 굉장히 들어왔다는 것은 저점에서 누가 매수를 하고 있다. 그래서 최근 거를 일단을 봐서 최근 거를 먼저 보는 겁니다. 최근 거를. 우리 온톨로지도 마찬가지지만 이 최근에 매수세가 좀 많이 들어오는 종목, 그 종목 위주로 먼저 선별을 하시면, 예, 아주 좋은 종목을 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자, 여기 스팀도 한번 볼까요? 우리 어떻게 흘러가는지, 예, 스팀도 스팀도 완전 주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메이저가 들어온 거 보이시죠? 예, 메이저죠. 2017년도 요 정도의 거래량, 요 정도의 돈을 투입해서 스팀 같은 게 12,500원까지 띄웠죠. 그러나 지금 보세요. 예, 어마무시한 돈이 들어오고 있고요. 예, 저점에서 자꾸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것은 메이저급이 매수를 하고 있다. 이런 것도 종목 선별에 좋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종목군에 온톨로지, 스팀도 종목군에 포함시킬 수 있다. 그죠? 좋죠? 예. 자, 최근에 굉장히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는 괄목할 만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아까 온톨로지하고 두 개를 선택할 거야. 온톨로지하고 스팀 두 개 선택할 거야. 자, 온톨로지도 최근에 떨어지면서도 굉장한 매수세가 들어왔죠. 자, 온톨로지, 스팀 두 개 끌고 갈 거야. 이렇게 선택하면 어떻다? 좋게 좋은 선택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최근에 각광받고 있던 비체인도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시면, 얘도 최근에 떨어지면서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예, 요런 거, 요런 종목도 좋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온톨로지에 비해서 굉장한 메이저급은 그렇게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죠. 예, 주봉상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 선별은 하시면 되는 겁니다. 종목 선별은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오스도 메이저급이잖아요. 그죠? 이오스도 이렇기 때문에 많이 올라간 거다. 예. 이런 걸 보고 매수하셨으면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오스도 메이저다. 종목 선별할 때 이오스도 떨어질 때 매수해도 괜찮다라고 장기간 봤을 때 이런 종목을 선택하면 되겠죠. 이제 보이시죠? 네. 죄송합니다. 이제 보이시죠? 이제 보이시죠? 어떤 종목이 선별 대상인지 보이실 거예요. 자, 오늘은 진짜 유용하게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중기인지 단기인지 거기서 선택하면 되고요. 자, 보이는 종목군들 중에 선택하는 방법은 주봉상 메이저. 주봉상 메이저가 들어온 건지 확실하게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해 가시죠? 이해 가시면 박수 3번. 자, 원칙을 지키고 매수하기. 예, 원칙을 지키시고 갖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매수할 때는 시간을 두시고 하루에 끝내자 해서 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자, 자, 이오스 같은 경우에는 원칙을 지키는 거 어떤 게 원칙이 지키냐. 자, 갭이 떴기 때문에 5일선 근방에서 매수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많이 올라서 전체적으로 흐름을 보면 5일선을 자꾸 닿으면서 오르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어제 봤을 때는 갭이 떴어. 그럼 오늘 이 정도 내려오겠다 생각하시고 이 정도 시점에서 매수 타점을 잡으시면 돼요. 이 종목이 좋다, 주봉상 좋다. 그러면 매수 타점을 잡을 때 일봉상, 어떤 시점에서 매수를 잡을 것인지 여기 한번 잡고요. 또 점진적으로 여기서 한번 더 잡고요. 그래서 분할 매수 꼭 해주세요. 한 방에 매수하시면 안 돼요. 요즘 시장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오늘 매수하셨으면, 지금 매수하셨으면, 소량 매수하셨으면 이 밑에서 다시 한번 매수 한번 잡아주시고요. 자, 이런 쪽으로 하면 매수 괜찮습니다. 지금 매수 구간 잡아도 상관이 없겠죠. 그러나 지금 오른다고 해서 달려드는 거 절대로 안 됩니다. 자, 빨간불일 때 매도, 음봉일 때 매수 충분히 그거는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수익 구간이 나옵니다. 자, 오늘 유용한 그런 컨텐츠입니다. 유용한 오늘 영상을 찍고 있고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분할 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한 방에 매수하지 말고 50% 매도, 또 올라가면 또 50% 매도 해서 분할 매도 하시면 수익이 극대화 됩니다. 올땡 냉땡 써주시고요. 다음 영상 때 올땡 냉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보시면 되고요. 자, 성급한 매수는 손실과 이어진다. 여유의 중요성, 성급하게 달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절대 성급함은 손실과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이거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종목 선별법과 중기 단기 원칙을 지키는 법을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자, 유용했다 생각하시면 크게 쓸게요. 구독, 알림, 댓글, 자, 달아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따가 또 라이브 영상 때 뵙겠습니다.